야! 여기 박물관에 있는 거 비싼 거 싹 다 담아 알았어?
아, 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, 히어로!
어디에요? 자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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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악당 녀석아! 당장 이 여자를 놔줘!
너 저리 안 비켜!
어, 이 자식이!
안 돼요! 그건 백억이 넘어요.
어, 그래요. 그렇다면 이거
안 돼요! 그건 세 개 하나밖에 없어요.
그럼 난 뭘로 싸우냐?
아, 저기, 저기 박스 안에 있는 걸로요.
그래요, 알겠습니다. 야! 나 집에 갈래.
그럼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.
아,
아, 진짜.
뭐야? 여자친구야?
아, 뭐래?
아 뭐래?
아니거든요.
우리 누나거든요. 아, 기분 나빠.
야, 내가 더 기분 나빠. 나 양양 가잖아? 카리나 소리 들어.
<laughs> 야, 주방 가서 칼이나 가라.
응, 네 얘기.
응, 네 얼굴, 응, 네 얼굴,
응, 네 얘기. 응, 네 얘기.
야야!
네 얼굴, 네.
너네 이 여자 죽는 거 보고 싶어?
아, 저기요, 저 좀 살려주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시간을 돌려서 당신을 구해드릴게요. 아이씨.
아, 그냥 앞에 뭐해?
아, 네가 보면 불편하다고.
여기서 네 얼굴이 제일 불편해.
야, 진짜 보면 뒤진다.
아, 안 봐, 하세요.
듣거라, 나 진실의 요정이 명하노니 너에게. 아, 웃지 말라고. 아, 웃지 말라고.
야, 진실의 요정? 아이, 사기꾼아.
뭐가 내가 사기꾼이야.
너 이거 셀카 뭔데? 어? 이거 뭐야 이거? 어?
오빠, 딱 봐도 나잖아.
야, 건물들이 네 얼굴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. 수채구녕이야!
야, 이 사진 보여주면 남자들 다 넘어와.
먹은 게 다 넘어오겠지.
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나 얼마 전에 여자애들 제육의 멤버로 캐스팅됐거든?
으?
으으에 우, 으으에 우, 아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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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하지 마라. <laughs> 하지 말라고.
야, 이것들이 진짜 장난치나, 야!
우, 우, 누나!
아, 준수야.
야, 이 자식아, 빨리 우리 누나 놔줘!
니네 누나 살리고 싶으면 내일 아침까지 현찰 십억 가져와.
내일 아침까지? 그렇다면 오, 남자랑 왜 봐?
어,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 하지 마.
아니라면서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어?
아, 더워서 그런 거야.
매형, 매형, 제가 엄마한테 잘 얘기해 놓을게요.
아, 아, 그런 거 하지 좀 마. 오빠, 손만 잡고 자야 돼.
야, 저리 가!
저리 가? 그럼 나 먼저 가 있을게. 이따 봐.
야!
저기요, 저기요! 네? 저 언제 구해주실 거예요?
어, 맞다.
아, 맞다, 깜빡했어요. 제가 이번에 시간을 제대로 한번 돌려볼게요. 야, 웃지 마라.
안 봐, 안 봐. 나 그냥 선글라스 끼고 있을게, 선글라스.
듣거라, 나 진실의 요정이 명하노니 너에게 말하... 아, 이건 또 어디서 구했어? 뭐 하냐고!
와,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매형, 이런 데도 우리 누나 좋아요?
야, 저리 안 가, 너!
어, 까했다! 또 까했다! 또 까했어! <laughs>
아, 너 왜 자꾸 그래, 진짜! 너랑 안 놀아, 진짜! 아, 진짜 짜증나 죽겠어. 아까부터 왜 자꾸 그런데, 진짜 짜증나게.
아, 뭐.
내가 왜
아이고, 왜 그렇다 그래. 아, 누나 일로 와.
아, 됐어!
아, 일로 와.
아, 됐다고!
아, 왜 그래, 누나. 아, 일로 와, 누나. 아, 괜찮아, 누나? 아, 누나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아, 누나, 미안해. 아, 아 누나 왜 이렇게 털이 많아졌어?
야!
아, 누나, 누나, 미...
야, 나 여기 있다고!
어, 어, 깜짝이야! 와, 아, 똑같이 생겼어! <laughs> 아, 일로, 일로.
네 진짜 엄마한테 이른다!
어차피 네 엄마, 내 엄마. <laughs>
이게 뭐가 나야, 진짜!
이것들이 진짜 장난치나!
어딥니까? 종소리 어딥니까? 종소리 어디에요? 종소리 어디?
엄마!
어딥니까? 저깁니까? 거기!
엄마 여기야!
여기야!
어, 괜찮아.
괜찮아?
엄마, 어서 이 토르 망치로 저 악당놈을 물리쳐줘!
못해.
왜 못해?
누가 엄마 토르망치에 참 잘했어요 파놨어. 어? 악당들한테 휘두를 때마다 참 잘했어요가 이렇게 찍혀가지고 어? 엄마가 되지를 못하겠어. 쟤들이 뭘 잘했다고. 어?
엄마, 이럴 때가 아니야, 지금. 누나가 저 남자랑 외박을 한대.
외박? 저 남자 처음 뵙겠습니다. 저 녀석 애미됩니다. <laughs> 장모님 해보세요. <laughs> 뭐 저희랑 직업적으로 저희 집안이랑 안 맞지만은 월 얼마 버세요?
야, 저리 안 가!
어, 엄마!
이것들이 진짜!
안 돼! 아!
지영아!
아!
지영아! 엄마 대신 총을 맞고 참 잘했어.
아! 엄마, 나 병원!
어? 어, 병원, 병원, 그래, 얼른 준수야, 병원으로 옮기자.
빨리 병원!
와, 알겠어.
어, 병원으로 옮기자.
누나 가자, 괜찮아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누나, 누나 괜찮아? 아, 누나.
아우, 나 여기 있다고! 아, 진짜!